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FLEX 애널리스트 김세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FLEX 애널리스트 이종우입니다.
자, 우리가 또 굉장히 또 오랜만에 방송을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요. 좀 어떻게 좀 지내셨나요?
조금 바빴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네. 저희가 최근에 굉장히 이제 기관 세미나나 이런 게 조금 많아서 조금 뭐 방송을 소홀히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오늘 내, 준비한 내용도 사실은 아마 지금 시기에 가장 중요한 내용일 것 같아요. 이 에이아이 투자가 워낙 많은데 이거 버블 아니냐, 어, 이런 얘기가 너무 많은데 버블인가요?
음. 음. 아니라 보고 있습니다.
구조적으로는 저희는 아니다. 그러면 뭐 어떤 게 좀 문제가 되죠?
사실은 이제 뭐 기업들의 잉여 현금 흐름이나 뭐 이따가 언급드리겠지만 뭐 free cash flow 얘기나 그런 것들이 좀, 예.
음, 어쨌든 주가의 문제다.
그쵸, 그쵸, 예.
주가와 그 구-, 지역 간의 valuation, 펀더멘탈 간의 약간 괴리율이 문제지 이 구조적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쵸, 그쵸, 예. 그쵸, 예. 돈도 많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그쵸, 뭐 엔비디아도 이번 실적 잘 나왔죠.
돈 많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그런 궁금한 부분들은 이제 너무 겁을 먹고 하실까봐 저희가 장기적인 호흡에서는 사실 구조적으로는 문제가 없다라는 부분을 조금 찝어드리고, 단지 이제 주가에 대한 과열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정확히 몇 개의 지표를 통해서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저희가 뭐 예측할 수는 없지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우선 이 에이아이 버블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저희가 봤을 때 구조적인 버블은 일단 아니다. 뭐 엔비디아도 진짜 아니라고 <laughs> 얘기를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최근에 문제가 됐던 거는 내용연수 기간을 데이터 센터 관련 기업들이 늘리고 있다라는 건데, 내용연수가 뭔가요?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사실 내용연수라는 게 기업이 어떤 자산을 사들여서 일, 일정 기간 동안 감가상각을 하잖아요.
음, 네.
이 감가상각을 기존에 뭐 삼 년, 예, 비용이죠.
비용, 비용이죠. 네.
비용으로 상각을 하는데 기존에 삼 년이었다면 이거를 뭐 사 년, 오 년으로 늘려버린 거죠.
어.
좀 긴 시간 동안 적은 비용을 좀 인식하는 그런 방향으로 간 겁니다.
음. 그럼 비용을 줄이는 효과니까 사실 이익은 더 많아 보이겠네요.
그쵸. 그 착시 효과.
그래서 약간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약간 이제 좀 회계적으로 뭔가 좀 부풀려 보이려고 일부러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뭐 그 내용을 좀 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시작을 했어요.
음. 음.
이천이십 년부터 이 서버 내용 연수 기간을 연장하는 그런 이제 액션이 나왔거든요.
음.
뭐 서버를 삼 년에서 육 년, 그리고 알파벳은 뭐 삼 년, 육 년, 메타도 사 년에서 오 점 오 년, 아마존도 오 년에서 육 년 이런 식으로 늘려서 비용을 조금 덜어서 내는, 그러면 이익이 많아 보이는 효과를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이게 이제 뭐 회계적으로만 일어났냐 그러면 또 그렇지는 않아요. 그죠?
네, 그래서 사실은 정확히 보면은 저희가 이제 기술의 발전이란 게 있잖아요.
음.
보면은 원래 기존에는 뭐 기계식 하드 드라이브를 썼다가 이제는 어, 에스에스디로 전환을 하면서 조금 내구성이 저, 좋아졌다던가, 아니면 지난 십 년 동안 사실은 전반적인 하드웨어 내구성이 좋아진 게 일 차적으로 정리해보면 있고, 심지어 엔비디아도 이따 언급드리겠지만 에이백 시리즈를 육 년 전에 나왔는데도 아직까지 풀 가동하고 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음. 음, 그죠. 네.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제 이 그 항상 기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열 관리잖아요. 열 관리.
음,
열 때문에 항상 고장이 많이 나는데 실제로 지금 이 쿨링 기술이 굉장히 좋아졌고 심지어 액체 냉각까지 나오면서 이 열을 굉장히 관리를 잘하다 보니까 어?
음.
생각보다 많이 쓰네? 오래 쓰네?
음.
라고 해서 약간 이제 내구도는 확실히 올라갔다. 이게 첫 번째고, 그럼 이제 이런 질문도 하세요. 아니 그러면은 지금 맨날 저렇게 엔비디아가 신규 칩이 나오는데 저 계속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신규 칩 나와도 못 받습니다. 그죠?
그쵸.
절대 못 받아요. 신청해도 블랙웰 지금 신청해도 이, 삼 년 뒤에 받아요. 게다가 지금 한 삼, 사 년 전에 나온 호퍼 칩이 아직도 팔리고 있죠.
그쵸. 잘 팔리고 있죠.
네, 그런 걸 보면 확실히 이, 삼 년은 아니다. 저희는 좀 이렇게 보고 있고요. 실질적인 이 블랙웰에 대한 수요가 느-, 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거, 이런 부분이고, 그러면 이 에이아이 버블이 일단 저희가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문제가 없다라고 보고 있는데 결국은 주가에 대한 문제죠. 주가. 이 항상 주가를 볼 때는 잘 갈 때는 그냥 누구나 잘 가죠. 막 쭉쭉 올라가지만 결국은 주가와 이익 간의 격차가 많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버블의 정도는 높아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얘네들이 버는 돈 대비해서, 현금 대비해서 많이 올라가 있냐, 요 정도를 좀 봐야겠죠. 근데 그게 사실 우려가 조금 되고 있긴 해요. 그래서 저희가 좀, 어, 이 표를 가져왔는데, 먼저 아까 이제 저희 유수석이 말씀드린 CAPEX하고 감가상각을 봐야 되는데, CAPEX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어, 투자하는 돈입니다. 자본을 여기서 꺼내서 이만큼 투자했다라고 보는데, 그러면 비용도 같이 증가해야 되는데 보시면 이천이십 년부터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시작한 내용연수 기간을 연장하기 시작한 이 이천이십 년부터 보면 확실히 CAPEX는 증가하는데, 그러니까 많이 쓴 거죠. 지출을 많이 한 거예요. 근데 비용이 그만큼 못 따라가고 있어요. 옛날에는 따라가다가. 그 격차가 여기서부터 갑자기 이렇게 많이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얘기는 쓴 돈과 비용으로 절감한 비용을 덜 덜어낸 돈과의 이 격차, 요만큼을 이익으로 어떻게 보면은 회계에 담아냈다라는 거죠. 근데 이 금액이 지금 제가 뭐 엠 세븐에다가 넷플릭스, 브로드컴까지 더해서 아홉 종목을 봤는데 그렇게 많진 않다. 한 오백억 달러 정도 되는데 엔비디아 연간 매출이 이백억, 이천억 달러가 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렇게 우려할 정도의 그 정도의 레벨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CAPEX를 볼 때는 항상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지표가 또 뭐가 있죠? 계정 중에?
사실은 이제 뭐 매출도 있고 그리고 영업, 그 영업 현금 흐름이나 그런 것들 있죠.
그쵸? 음, 그쵸. 현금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 매출이죠.
음.
우리가 버는 매출 대비 얼마나 투자하냐, 이게 제일 중요하긴 해요. 매출은 낮아지는데 투자가 높아지면 안 되겠죠.
그거는 약간 위험하죠.
그쵸. 근데 투자가 올라갔는데 매출도 같이 올라가면, 저희가 예를 들어서 뭐 가게를 차렸는데 가게 너무 잘 돼. 그러면 뭐 재료도 조금 더 사오고 뭐 조금 더 뭐 테이블을 늘린다던가 이런 식으로 당연히 매출이 늘어나면 투자도 증가해야 되는 건 당연하거든요.
확장. 음.
그래서 항상 이거를 매출 대비 투자 비율이 몇 퍼센트냐라는 걸 보면 지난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가속화가 이루어졌던 일 차 시기가 이천십육 년 칠 년이거든요. 이때가 매출 대비 CAPEX가 십이 퍼센트였습니다. 고점이. 근데 지금 몇 프로일까요? 그렇게 과하지 않아요. 그쵸?
네.
십삼 퍼센트. 이 정도 보면 그렇게 뭐 우려할 만한 지금 CAPEX 수준이 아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매출이 올라갔기 때문이죠. CAPEX 올라간 만큼 매출도 지금 같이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딱히 걱정이 되진 않는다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어, 우려가 되는 점은 이제 요거예요. 요거. 결국은 아까 저희가 이 버블이란 거는 어, 주가의 영역이지 지금 구조적인 영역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구조적 영역은 아니고 주가가 너무 높아서 그게 이제 좀 빠지는 정상화 과정으로 보셔야 되는데, 그러면은 주가라는 거는 결국은 이렇게 되죠. 주가는 이제 시가총액이죠. 시가총액. 요거 대비해서 현금을 얼마나 많이 만들어내니 요거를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식에 투자하는 주가가 있고 그 위에 현금 흐름이 얼마나 잉여현금 흐름이 많이 발생하냐, 이거를 보는 지표가 사실상 좀 내려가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요게 많이 내려갈수록 어느 정도 버블에 대한 우려가 높아질 수 있다 이거지만, 지난 전 저점 이천십칠 년 대비해서는 아직까지 그렇게 뭐 막 이걸 뚫고 내려왔다라고 보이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내용을 다시 정리를 해보면 뭐 버블은 아니다. 하지만 구조적 버블은 아니지만 장기적 트렌드지만 어, 주가가 조금은 이제 과열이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상화가 필요한 부분이지 너무 장기적 호흡을 어, 좀 겁먹거나 할 필요는 없다. 저는 좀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늘은 정말 좀 약간 가려운 부분을 저희가 긁어주는 약간 그런 방송을 해봤는데, 저희가 또 다음 시간에는 좀 준비한 게 좀 크죠? 스케일이 큽니다.
네.
네. 어떤 게 있나요? 다음 주에 뭐 하죠?
사실 저희가 이제 내년에 어떤 산업이 좋을지 그걸 총망라한 자료가 하나 나왔어요.
어. 음. 음.
피지컬 에이아이나 뭐 로봇이죠.
어, 그죠.
아니면은 뭐 식스지, 양자, 뭐 자율주행 이런 모든 걸 다 모아놓은 전 자료가 하나 나왔죠.
예. 예. 어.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내년 먹거리가 뭐냐. 사실 저희가 올해는 이제 네오클라우드랑 이런 종목들로 어떻게 보면 한 해를 끝에 가서 조금 이제 주가 노이즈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 현재 트렌드를 잘 이제 정리를 해서 드렸는데, 그럼 내년 먹거리가 사실 뭐가 될까라에 대한 음, 부분들을 저희가 궁금한 점들을 모아서 하나의 또 트렌드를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종목들을 한번 나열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거 발간된, 이미 발간되어 있기 때문에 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발간한 자료 먼저 보셔도 됩니다.
백육십 페이지입니다.
네오클라우드는 이백십 페이지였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갈아넣고 있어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은 저희가 여기서 이 방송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